최근 SK하이닉스가 고부가 서버용 D램 분야에서 세계 최고 속도의 제품 샘플을 세계에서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8일 SK하이닉스는 DDR5 MCR DIMM을 세계 최초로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작 속도가 초당 8Gb 이상으로 초당 4.8Gb인 서버용 DDR5보다 속도가 80% 넘게 빨라졌습니다. MCR DIMM은 여러 개의 D램이 기판에 결합된 모듈 제품으로 모듈의 기본 정보 처리 동작 단위인 랭크 2개가 동시 작동돼 속도를 높였습니다. 랭크는 64바이트의 데이터를 한 묶음으로 해 D램 모듈에서 CPU로 보내는 기본 데이터 전송 단위를 의미합니다. SK하이닉스에 따르면 일반 D램 모듈에선 한 랭크에서 한 번에 64바이트의 데이터가 CPU에 전송됩니다. MCR DIMM에선 한 번에 128바이트가 보내집니다. 모듈에서 CPU로 가는 해당 데이터 전송량을 늘려 D램 단품보다 2배가량 빠른 8GB/s 이상의 속도를 구현한 것입니다. SK하이닉스 기술진은 MCR DIMM에 탑재한 데이터 버퍼를 활용했습니다. 버퍼는 고성능 안정성이 요구되는 서버용 D램의 필수 부품으로 D램 모듈 위에 같이 탑재돼 D램과 CPU 사이의 신호 전달 성능을 최적화합니다. 데이터 버퍼는 모듈에서 보내는 다수의 신호를 중간에서 전송해주고 서버 CPU는 데이터 버퍼를 거쳐오는 신호를 받아들여 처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간 DDR5의 속도는 D램 단품의 동작 속도에 좌우된다는 게 통념이었는데 SK는 D램 단품이 아닌 모듈을 통해 속도를 높이는 방향으로 개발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제품 개발 성공에 미국 인텔, 일본 르네사스와의 협업이 주효했다고 분석했습니다. 3사는 제품 속도와 성능이 검증될 때까지 긴밀히 협업해왔습니다. SK하이닉스는 향후 고성능 컴퓨팅 시장에서 MCR DIMM의 수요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고 고객 수요가 본격화되는 시점에 맞춰 이 제품을 양산할 계획입니다. SK하이닉스 관계자는 당사의 모듈 설계 역량에 인텔의 서버 CPU와 르네사스의 버퍼 기술력이 융합되면서 제품 개발을 할 수 있었다며 MCR DIMM이 안정적으로 성능을 내려면 모듈 내외에서 함께 동작하는 데이터 버퍼와 서버 CPU 간의 상호작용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세계 최고 속도의 MCR DIMM 개발을 통해 SK하이닉스는 또 한 번 DDR5의 기술력 진화를 이뤄냈다며 앞으로도 기술 한계 돌파를 위해 지속 노력하고 서버용 D램 시장에서 1등 경쟁력을 공고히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SK하이닉스가 세계 최초 메모리 기술력을 확보함에 따라 향후 시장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